20대 후반이 되어서부터 아이크림의 중요성을 알게 되어 아이케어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꼼꼼하게 바르고 있는 크림 중 하나, 보니앤제이의 플라레세타 태반 아이크림이에요. 패키지부터 핑크핑크 영롱한 게 완전 제 스타일이었어요. 보니앤제이 플라레세타 태반 아이크림은 태반 단백질, 펩타이드 콤플렉스, 백설차잎 추출물은 물론 아쿠아실과 아데노산 같은 유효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기존 아이크림들은 되직하고 텁텁해서 흡수가 잘 안 돼요. 피부 겉에서 겉도는 느낌이었다면 고농축 태반 아이크림임에도 불구하고 보니앤제이 아이크림은 촉촉하고 흡수력 좋은 마무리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된 제품이라 눈 따가움도 전혀 없었고 무엇보다 속부터 차오르는 탱탱한 윤기와 촉촉함이 우수해요. 끈적임이 없어서 바르고 돌아다녀도 먼지가 달라붙지 않더라고요. 눈가 주름 예방에도 좋지만 저는 팔자주름이나 목에도 듬뿍 발라주고 있어요. 태반 단백질은 JBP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태반 제품을 처음 사용해봐서 약간 생소했는데 태반 단백질이 들어있어 그런지 더 고영양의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처럼 눈가 주름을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눈밑이 어둡고 칙칙해서 고민이셨던 분들, 또 눈가 주름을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요. 나이 불문하고 잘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엄마와 같이 사용 중이에요. 사용법은 간단해요. 세안 후 적당량을 눈가에 발라주고 부드럽게 두드리면서 롤링해주며 흡수시켜주면 끝! 매일매일 바르니까 확실히 눈가 주변이 화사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보니앤제이 플라레세타 태반 아이크림으로 속부터 꽉 찬 영양감 가득한 화사한 눈매 만들어보세요. 안녕!